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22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을 같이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에는 네 가지 사건이 등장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후에 두 번째와 세 번째 사건을 오늘 같이 함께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사건이 등장하죠. 12절부터 17절까지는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예루살렘 성 안에서. 그리고 18절부터 22절까지는 성 밖에서 일어난 한 가지 사건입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오늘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을 나눠서 같이 함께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2절부터 17절까지 첫 번째 단락을 살펴보는데요. 12절 우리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오셨죠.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물론 마가복음 11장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다음에 그 다음 날 성전에 들어오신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예수님의 행적에 따라서 묵상한다면 꼭 두 번째 날에 묵상하게 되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나 마태는 그러한 부연 설명 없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이후에 곧바로 성전으로 들어오신 것처럼 성전에 포커스를 맞춰요. 가장 그냥 뭐 하루 지날 거 없이 곧바로 들어오신 것처럼 말이죠. 아마도 마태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라기 3장 1장, 스가랴 14장 20절 21절에 보면 메시아가 오실 때 예루살렘 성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것이고 그리고 성전으로 가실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신 것은 우연히 들어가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마태의 관심사가 무엇이었는지도 더불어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무엇을 하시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 12절 같이 한번 보니까요. 두 가지를 하시는데 뭘 하십니까? 첫 번째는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어요. 두 번째는 환전하는 사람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으셨어요. 여기 뒤엎다라고 하는 말은 조금 정중한 표현 같습니다. 카타스트레포라고 한 단어인데요. 부셔뜨리다 뭐 이런 의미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상을 뒤엎으실 때 그냥 살짝 이렇게 뒤집으신 게 아니라 막 집어 던지시고 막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 굉장히 격하신 것 같죠. 여기서 조금 우매한 질문인 것 같지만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왜 이렇게까지 상을 뒤엎으면 다 내쫓으셔야 됐을까요? 꼭 그래야만 했을까요? 매매하는 게 잘못인가요? 환전하는 게 잘못인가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람들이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린다는 게 쉬운 일이었을까요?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당시에 살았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본다면 이 당시에도 동물의 제사가 드려졌거든요. 레위기법에 의해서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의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러나 제사로 드려지는 제물은, 짐승은 아무 짐승이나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 드릴 때는 반드시 흠 없는 제물이 드려져야 됐어요. 그러면 흠 없는 제물로 드린다. 여러분 이게 과연 쉬웠을까요? 만약 우리가 지금도 짐승의 제사를 드린다라고 가정해 본다면, 흠없는 제사를 드린다라고 가정해 본다면, 이곳에 와서 제사를 드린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반림동 용호동에 사시는 분들이 제물로 이렇게 제사 드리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흠 없이 구별되게 잘 키워서 데리고 와가지고 제물로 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저기 이렇게 진해, 마산, 아니면 좀 더 멀리 부산, 대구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라면 흠 없는 짐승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린다는 게 쉬웠을까요? 쉽지 않았을걸요. 혹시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가버나움이라는 도시를 알고 계십니까? 예루살렘에서 가버나움까지 거리는 대략 한 180km 정도 돼요.
혹시 내가 가버나움에 산다면, 여러분 이런 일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가버나움에서 흠없는 짐승을 잘 키웠어요. 그리고 이제 제사하기 위해서 잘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조금 올라가다가 이 짐승이 소라고 해봅시다. 이 소가 넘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흠이 생긴 거예요. 상처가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제물로는 부적격입니다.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랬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죠. 다시 데리고 돌아가요. 그래서 다시 집에 있는 흠없는 짐승을 다시 골라요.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오다가 180km 거의 다 왔어요. 예루살렘 성 근처 저기 감람산쯤 지나가는데 이제 3km만 가면 이제 예루살렘 성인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나가다가 나무에 쓸렸네요. 상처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돌아가야 돼요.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쉬웠겠습니까? 어려웠겠습니까? 당연히 어렵죠. 그래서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에 적합한 품질이 보증된 흠없는 짐승들을 잘 키워서 그곳에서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어떻겠습니까? 멀리 있는 사람들은 그냥 올라와서 값을 치르고 흠없는 짐승을 구매한 이후에 올라가서 제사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선택이었을 수도 있겠죠. 혹시 그래도 정성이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지만요. 다만 분명한 것은 이러한 일들은 당시에 흔했던 사실이고 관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더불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시에 짐승의 제사만 드리지 않았습니다. 헌금, 성전세를 위해서 화폐도 사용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성경에도 이미 과부의 두렙돈 헌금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전세에 관한 이야기가 성경에 들어가 있는 것을 통해서 화폐를 사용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기록에 의하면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밀린 성전세 그리고 밀린 헌금을 하기 위하여 굉장히 많은 거액을 가지고 와서 헌금했다라고 하는 사실도 기록에 남겨져 있습니다. 성전에서도 화폐가 사용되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나라 동전에도 마찬가지인데 그 동전 주화에는요, 그 주화의 성격을 알려준 뭔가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미지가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 로마에서 통용되어진 화폐에는요, 로마 황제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어요. 또는 로마가 섬기는 다른 신들이 그려져 있었죠. 아마 누군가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헌금에, 이 성전세에 어떻게 이방인들의 우상이, 황제가 새겨질 수 있습니까? 그래서요, 성전에서는요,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사용되는 아무 이미지가 없는 성전용 동전을 따로 제작하게 돼요.
그래서 성전세 헌금은 이것으로만 내야 됐어요. 그래서 여기 돈을 바꿔준 사람들이 존재했던 것입니다. 이건 당시의 관습이었죠. 다만 환전과 그 매매하는 장소가, 제가 책을 좀 찾아보니까 본래는 예루살렘 성과 감람산 사이 기드론 계곡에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방문하기 얼마 전에 대제사장 가야바에 의해서 지금 이곳 이 성전 안쪽에 있는 이방인의 뜰로 옮겨졌던 것이죠. 아마 모두가 드나들 수 있었던 그 순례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여기에 임의로 설치해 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매매하고 환전하는 것이 성전 안에 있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사실은 더 큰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에 쓰이는 제물을 파는데 이게 흠없는 짐승이라고 보증해 줄 수 있는 거, 그거 누가 판매해야 보증해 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것을 누가 보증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당연히 제사장이나 당연히 성전에서 일하던 레위인이었겠죠. 여러분, 성전에서 통용되어지는 이 동전, 이거 누가 바꿔줘야 성전에서 쓰이는 동전으로서 분명한 신뢰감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제사장이나 레위인들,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이었겠죠. 그리고 문제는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이 이 안에서, 이 과정에서 폭리를 취했던 것을 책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미시나라는 책에 보니까 랍비 가말리엘의 아들 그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성전 지도자들에게, 야, 니네 성전에서 파는 그 비둘기 너무 많은 가격을 매겨서 판다. 너무 남겨먹지 마라 라고 했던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과 비둘기 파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상을 뒤엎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결국에는 성전의 부패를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시죠. 21장 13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이사야 56장에 의하면 하나님의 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어요. 그러나 예레미야 7장을 인용하시면서 너희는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특별히 여기 소굴이라고 하는 말은 스페라이온이라고 하거든요. 쌓아두는 곳, 계획하는 곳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도둑질을 해서 재물을 쌓아두는 곳, 그리고 다음 도둑질은 어떻게 하지? 계획하는 곳이 바로 이 성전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신약판 홉니와 비느하스가 따로 없습니다. 예배를 돕고 성전을 책임져야 할 제사장들이, 그 누구보다도 거룩함으로 옷 입어야 할 제사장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뒤엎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단락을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단락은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책망하시는 내용이에요. 언뜻 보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그 장면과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내용이 등장하는 다른 한 곳이 있거든요. 마가복음이 있어요. 마가복음에서도 이 내용은 앞에 성전을 정화시키신 예수님과 꼭 붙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연관이 있을지 우리 같이 18절 한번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엎으신 이후에요. 17절에 보니까 성 밖에 있는 베다니에서 쉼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아침에 성 안으로 다시 들어오시는데 아침을 못 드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하죠. 시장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19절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하나 보십니다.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때마침 길에서 무언가를 보는데 그것은 무화과 나무였어요. 지금은 유월절이었기 때문에 4월 중순쯤 되었거든요. 그런데 무화과 나무 중에 아직 철이 아닌데도 유독 잎사귀가 무성한 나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셨죠. 봤더니 열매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나무를 향해서 책망하셨더니 나무가 곧 말라버렸다라고 하는 기사가 바로 여기 19절입니다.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무에 열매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면 예수님 지금 배고프셔서 너무 예민하신 거 아닌가 싶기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저주하셔서 나무를 말려버리시는 너무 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화과나무는 통상 유월절이 있는 4월부터 시작해서 초막절이 있는 10월까지 열매를 5번을 맺는다고 해요. 무화과라고 하는 이름처럼 꽃이 없어도 열매가 맺혀요. 4월이 되면 잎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5월쯤 되면 그 첫 번째 열매가 이렇게 열리는데, 잎사귀와 함께 열매가 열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걸 부르는 용어가 따로 있답니다. 그건 뭐냐면 파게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벳바게라고 하는 지명 기억하십니까? 벳은 아시겠지만 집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파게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무화과에서 처음 열리는 열매예요. 그러니까 벳바게는 무화과 나무의 집, 무화과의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벳바게라고 하는 이 지역에는 무화과 나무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첫 번째 열매가 맺히고 나면 10월까지는 그 뒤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열매가 열리는데요. 역시나 이 열매를 부르는 명칭이 따로 있답니다. 그건 테나라고 하는 명칭이에요.
여러분, 여기 17절에서 예수님께서 지난 밤에 주무신 장소가 베다니라고 하거든요. 이 베다니는 사실은 원래 이름은요, 베테나라고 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리는 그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말하는 테나, 벳은 집이죠. 그러니까 역시 베다니는요, 무화과 나무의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곳도 무화과 나무가 굉장히 많았던 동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침에 성전으로 가실 때 걸어오시는 곳에서 무화과 나무를 한 그루만 본 것이 아니라 여러 그루를, 정말 많은 나무들을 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유독 독특한 나무가 있는 거예요. 동일한 이야기를 마가복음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아직 때가 아닌데도 유독 잎사귀가 많은 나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자면 당연히 첫 열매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의미와도 동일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셨죠. 근데 봤더니 어때요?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것이에요. 제가 책을 좀 찾아보니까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열매 없이 무화과가, 열매 없이 이파리만 무성한 나무. 근데 이 경우에는 문제가 있대요. 뭐냐면 파괴가 열리지 않는 무화과 나무는 그 다음에 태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열매도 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보신 나무는 바로 이 나무라는 거예요. 잎사귀만 무성하지 맺혀야 할 열매는 전혀 맺을 수 없는, 맺지 못하는 그런 나무, 그런 나무를 지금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이죠. 여러분, 열매 없는 나무에 대해서 이미 우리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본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매 없는 나무에 대해서 마태복음 7장 19절 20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미가 7장 1절부터 6절까지 보면 유다가 부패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열매 없는 나무, 특별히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것이 아니라 겉은 화려하지만 실상은 부패한 그 모습, 열매가 없는, 삶의 열매가 없는 모습을 지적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보신 이 나무는 다른 나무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실상은 부패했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죠. 마치 잎사귀는 무성해도 그럴싸해 보이지만 전혀 열매가 없는 성전의 제사장들, 마치 겉으로는 기도하는 집인 것 같지만 실상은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성전처럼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며 이것을 보여주고자 하신 것을 우리가 말씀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사건을 같이 함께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장면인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를 책망하시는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이 두 가지는 각각 다른 사건 같지만 사실은 한 가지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무엇입니까? 우리가 잎사귀만 무성하지 않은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만큼 예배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사장만큼 하루에 수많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렇게 경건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사람만큼 말씀을 잘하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삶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의 실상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의 실상은 그 모양을 가지고 폭리를 취하고 이익을 취하는 집단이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성전만큼 화려한 곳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하는 집이라고 칭해질 만큼 아름다운 곳은 더 이상 없었던 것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다녀가죠. 그러나 그곳은 강도의 소굴이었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혹시 우리는 잎사귀만 무성한 모습은 아닌가? 혹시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삶의 모양은 화려해 보이고 그럴싸해 보이지만 혹시 열매 없는 이 무화과 나무 같지 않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건의 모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경건의 능력인 것이죠. 무화과 나무의 무성한 잎사귀가 아니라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삶인 것이에요. 그 열매가 비록 작고 초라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주목하시지 그 잎사귀에 주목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함께 서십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으세요. 그것은 열매인 것이에요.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그에 합당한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불행한 인생이 아니라, 잎사귀만 무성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삶이, 그런 하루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실 때 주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